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어제로 빌립보서 마무리했고요. 오늘부터 또 다른 주제로 들어갑니다. 처음 시작할 때 주기도문 했죠. 그리고 이제 빌립보서 기쁨의 서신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어, 사도신경을 살펴볼 겁니다. 전에 주기도문 할 때 우리 성도들 중에 다음은 사도신경 하면 어때요? 그러는 분도 있었는데요. 그래요. 이제 사도신경 뭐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한 달이 될지 한 달 반이 될지 조금 더 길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주기도문처럼 길게는 안 할 거고요. 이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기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말씀 묵상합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한자부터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 한자 아시는 분들 중심이라는 한자 아세요? 중심. 가운데 중자, 마음심자. 그죠? 그런데 이 두 자를 합치면 가운데 중자가 위로 가고 밑에 마음심이 오면 뭐가 돼요? 충성한다 할 때 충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풀면 어떻게 돼요? 마음을 하나로 모으면, 모, 마음을 가운데로 모으면 바로 그것이 충성이다. 충성이란 뭐냐? 마음을 딱 중심을 잡고 하나에게 드리는 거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요. 이 한자는 뜻글자 아닙니까? 그래서 글씨 하나하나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천자문에도 하늘, 천, 따지, 그래서 땅지. 그러니까 하늘은 천자로, 땅은 따, 지자로, 금을 현, 금따는 현자로, 뭐 이렇게 쭉 하면서 그 안에 뜻들을 다 갖고 있는데, 중심, 마음 중심 잘 잡으면 어떻게 된다? 충, 충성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심이 아주 중요해요. 삶에서도 중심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안 믿으면 뭐라 그래요? 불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불신. 그러나 믿음의 중심이 잘못되어 있으면 믿는 건 믿는데 잘못 믿으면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미신, 맹신, 광신 이런 표현들을 쓰는 거예요. 그죠? 미신은 뭐예요? 미혹하는 신앙, 사람을 헷갈리게 해서 나무나 돌이나 뭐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나 종이에 쓴 부적이나 이런 것 따라서 막 마음이 헷갈리게 만드는 무속신앙을 기초로 한, 샤머니즘을 기초로 한 이 그 미신. 맹신은요, 뭐 하나를 완전히 미친 것처럼 믿어가는 거. 그죠? 눈이 먼 신앙이에요. 맹신은 눈이 먼 신앙. 그냥 잘못된 것에 눈이 멀어버렸어요. 마음을 홀라당 뺏긴 거예요. 마음의 중심이 없는 거예요. 광신은 미쳐버린 신앙 아닙니까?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뭔가 믿는다고는 하는데 인격적인 신앙을 갖지 못하고 미친 것처럼 믿는 거예요. 이 단에 빠지고 삼 단에 빠져서 막 패가망신하는 경우. 마음의 중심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잘못 믿으면 믿어도 헛것이 되고요. 아니, 잘못 믿으면 헛것이 되는 정도가 아니라 해악이 되는 것이죠. 믿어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파멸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맹신과 미신과 광신과 같은 것은 차라리 없는 불신보다 못해요. 불신은 잘 믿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맹신에 빠지고 미신에 빠지고 광신에 빠진 사람들은 어휴, 신천지에서 빠져나오네? 안 빠져나와요. 자기들이 옳다고 별짓을 다 하면서도 진짜 아주 악해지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시대에 사이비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암암리에 막 중국발 이 뭐 동방번개 이런 것들까지 들어와 가지고 온갖 미신들, 잘못된 신앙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막 그 뭐 사람들이 이제 뭐 자기가 뭐만 된다 그러면 뭐 부적도 새기고 손바닥에도 글씨를 새기고 그러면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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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이 그런 짓을 하고 있으니 이 자라나는 애들이 뭘 배우겠냐고요. 뭐 저는 어느 누구를 지지하는 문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신앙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른 신앙. 바른 신앙. 중심을 어디에 둘 것인가? 결과적으로 엄청난 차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가을에 사도신경 살펴볼 거라고요.
지난 토요일 저녁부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한 이 가을에 우리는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서 바른 신앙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시대가 뉴에이지의 시대를 넘어 포스트 모더니즘을 넘어서 이제 막 헷갈리는 것도 보통 헷갈리지 않는 이런 어려운 어두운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 신앙에 있어서 사도신경은 우리 신앙의 기본 도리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중심이 딱 잡히면 입술로 고백하는 것도 달라요. 한 시골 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자동차도 별로 없던 팔십 년대, 칠십 년대에 교회에서 일월이 되면서 새해 우리 신년 특새를 합시다. 그렇게 하고, 그런데 이왕에 하는 것 좀 잘 합시다. 그래서 사십 일을 하기로 했어요. 와. 그렇게 했는데 새벽마다 성도들이 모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한 연세 드신 권사님 한 분 집이 교회에서 제일 멀어요. 새벽 기도는 시골이고 겨울인데 언제 몇 시에 하는가 하면 네 시 반에 하는데 이 권사님 집은 걸어서 오셔야 되는데 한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새벽 기도 오려고 새벽 세 시면 일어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십 일 개건을 했어요. 이제 목사님이 너무 귀해서 개건자들을 시상하면서 그 권사님에게도 시상하면서 온 교회 앞에서 그랬어요. 아유, 권사님, 교회가 너무 멀리 있어서 참 힘드셨죠. 그러니까 권사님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교회가 멀리 있었던 게 아니고요. 우리 집이 교회로부터 너무 멀었지요. 우리 집이 교회로부터 너무 멀었어요. 중심이 뭐냐고요. 그 권사님은 중심이 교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게 중심이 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집은 멀리 살았지만 집이 멀다고 느꼈을 뿐 집에서 교회가 멀다고 느끼지 않았다. 작은 예입니다. 중심이 뭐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자손손 중심을 잡아주는 말씀 아니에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사 절 오 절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럽니다. 이것이 이제 뒤에 어, 손목에도 메고 이마에도 붙이고 문설주에도 붙이라 그러면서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원문대로 하면 그거예요. 들으라 이스라엘, 어떻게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여호와 하나님 경배하는 것이 복의 길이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잘 산다. 그 이야기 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손목에도 메고 이마에도 붙이고 문에도, 문설주에도 뭐 다 붙여놓으라고요. 그래서 문에다 붙이는 걸 이스라엘에 가면 있는데 제가 이스라엘 여행하면서 사온 거예요. 작은 거지만 기념으로 메주자라고 이야기해요. 여기 안에 이제 이 신명기의 육 장의 말씀을 써서 딱 넣고요. 이거를 들어가는 문 설주에 이렇게 붙여놔요. 이스라엘 텔아비브 공항에 가도요. 공항 우리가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 큰 메주자가 두 개가 딱 붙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 이스라엘은 가는 곳마다 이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되면 까만색 사각형으로 된 메주자를 손목에도 매기도 하고 이마에 이렇게 묶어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왜요? 오늘 이 신명기의 말씀, 우리의 중심이 여호와십니다. 우리의 중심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다고요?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배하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요? 너의 날도 장구하리라. 이스라엘 역사도 길어질 것이고 너의 생명도 길어질 것이고 너의 가문도 길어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복을 받고요. 그리고요, 크게 번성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중심, 중심, 충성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타났다고요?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바르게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고 중심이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고백을 돌아볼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신앙 고백, 사도신경의 고백은 우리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눈으로 본 것이 아니요, 우리의 귀로 듣지도 못한 신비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주신 것이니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며 그 날이 장구하게 될 것이며 축복이 넘칠 것이다 말씀합니다. 우리 혼란스러운 이 시대 속에서 중심을 잘 잡고 사도신경으로 바른 신앙으로 중심을 잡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수요일 아침에 이제 오늘부터는 사도신경을 살펴보며 사도신경 서론으로 한자 중심, 가운데 중자 마음심, 이거 두 자가 합쳐지면 충이 된다는, 충성이 된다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들도 신앙 고백을 중심으로 바른 신앙 갖고 우리 삶의 중심, 마음의 중심을 가져야 할 것을 신명기 육 장에 있는 쉐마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로 그 날이 장구하며 역사가 길어지며 가문이 잘되며 생명이 잘되며 뿐만 아니라 들어가도 나가도 복받는 길인 것을 기억하고 항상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교회 중심, 신앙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사도신경을 시작했사오니 이것을 공부하며 묵상할 때마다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잘 잡혀서 입술로만 사도신경을 외우는 인생이 아니라 마음 중심을 들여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풍성히 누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너무너무 신비한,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로 듣지도 못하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할 그 신비한 축복, 그 신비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케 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시고 한국 교회 위에 긍휼을 베푸시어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가 다시 부흥케 하시며 이 나라와 민족의 앞길이 열리게 하시고 아버지여 나라와 민족을 잘되게 할 수 있는 좋은 대선주자, 정책과 대안이 있고 법이 통치하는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당, 좋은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찬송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